어, 네, 여러분 어, 안녕하십니까. 어, 국정원이 전직 국정원장 두 명을 고발을 했지요. 박지원, 서훈. 어, 문재인 정권 때 국정원장이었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건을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두 개의 사건이 있었는데 하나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다른 하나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때는 서훈 국정원장 시절입니다. 그때 탈북 어민 두 명이 귀순 의사를 밝히면서 대한민국에 들어왔는데 이 사람들을 조사 사흘 만에 강제로 북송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 구월에 박지원 국정원장 시절, 이때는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이 일어났지요. 근데 이때 무슨 일이 또 있었느냐? 참 기가 막힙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 때는 그렇습니다. 부산에서 아세안 회의가 열렸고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 김정은 위원장에게 초청장을 보내는 일이 동시에 벌어진 겁니다. 아니, 일껏 손님격으로 초청을 해놓고 남북관계가 껄끄러워지면 되겠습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불감청연정 고소원이라는 사건이 하나 벌어졌는데 어민들을 북으로 빨리 송환해달라 말을 하기도 전에 문재인 정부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돌려보내는 겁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있었던 어, 부산 아세안 회의 김정은 초청장 사건. 저는 그렇게 불어볼랍니다. 아세안 회의 김정은 초청장 사건. 그때 마침, 그때 마침 북한 어민 두 명이 귀순 의사를 밝혔고 거기에 걸림돌이 될세라 되돌려보낸 사건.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구월에 박지원 국정원장 시절에 이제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그날 밤 문재인 대통령은 영상으로 유엔에서 종전선언에 관한 연설을 합니다. 따라서 이 사건도 이름을 바꿔서 부른다면은 문재인 전 대통령 유엔 종전선언 연설 사건, 이렇게 불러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난데없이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이 함께 일어난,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우연의 일치일까요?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겁니까? 아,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당시에 공무원 피격 첩보를 삭제를 했다. 아, 이제 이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공무원 피격 첩보 뭘 삭제했다는 말이냐? 그렇습니다. 이 피격 살해된 이 해수공무원 이대준 씨가 난 한국 공무원입니다. 구조해 주세요. 라고 했다는 감청 내용이 있는데 그 부분만 싹 삭제를 했다는 겁니다. 나는 한국 공무원입니다. 구조해 주세요. 그 의사는 탈북이 아니라 조류에 떠밀려서 갔을 가능성을 훨씬 더 높여주는 그런 감청 내용이 되는 건데 그 부분만 삭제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박지원 전 국정원장에게는 국정원법 위반, 직권남용 혐의, 그 다음에 공용전자기록 삭제, 공용전자기록 손상죄가 적용이 됐습니다. 서훈 전 국정원장은 탈북 어민에 대한 합동조사를 강제 종료시켰다는 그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어, 대개는 뭐 한 달 넘게 두어 달 가까이 조사를 할 때도 있는데 불과 사흘 만에 모든 것을 다 파악을 했다는 식으로 강제 송환을 해버리고 만 겁니다. 이 사람들이 북으로 넘어가지 않을까봐 눈을 가린 채 판문점까지 끌고 갔던 거 아니겠습니까? 서훈 전 국정원장에게도 국정원법 위반, 직권남용, 허위 공문서 작성죄 등등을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아, 박지원 국정원장은 이제 거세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안보장사 하지 마라. 국정원을 정치로 소환하지 마라. 소설 쓰지 마라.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그 어떤 정치적 보복의 프레임으로 이것을 바꿔치기 할 수 있는 모든 말을 다 한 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첩보는 국정원이 생산하지 않는다. 국정원이 삭제해도 원본은 남는다. 이제 군이 생산한 첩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절대 흥분하지 않고 노련하게, 노련하게 일을 처리하려고 대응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투트랙 전략을 씁니다. 하나는 정치 보복 프레임으로 이 일을 끌고 가려고 하는 겁니다.
국정원을 정치에 끌어들이지 마라. 소설 쓰지 마라. 안보장사하지 마라. 여기 핵심은 안보장사라는 데 있지요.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안보장사를, 그러니까 안보 문제를 다시 강력하게 끌고 나와서 전직 문재인 정권의 고위공직자들에게 사정 회오리바람을 지금 가속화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뭐 이런 식의 프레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투 트랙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는 안보장사 정치 프레임. 이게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지금 작동시키고 있는 대응 전략이고, 다른 하나는, 이 두 번째는 이제 사실 확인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국정원은 그런 첩보 생산하지 않는다. 군이 생산하는 것이다. 그래서 군이 생산한 첩보를 우리가 공유받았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삭제했다고 해서 군이 가지고 있는 원본이 없어지는 거 아니지 않느냐. 뭐 이런 two track을 쓰고 있는 겁니다. 어, two track을 쓰는데 자칫 잘못하면은 박지원 전 원장은 자승자박, 자승자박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첩보는 국정원이 생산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우리가 지웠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시인하는 말이 되는 겁니다. 어, 우리가 만든 거 아니었어. 그리고 우리가 지웠다고 하더라도 그게 뭐 원본이 없어지나? 어, 우리한테 있는 건 우리가 지웠을 수도 있겠어 라는 뜻이지요. 어, 서훈 전 국정원장은 지금 미국에 체류하고 있어서 별다른 반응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일보는 일면 톱으로 신구 권력의 충돌이다. 그러니까 신권력, 윤석열 권력, 구권력, 문재인 권력, 그 두 권력이 충돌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한겨레 신문은 일면 톱을 윤석열의 친북몰이가 가속화되고 있다. 친북몰이. 그것도 윤석열 대통령의 친북몰이. 주어를 딱 명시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은 친북몰이. 그러니까 박지원 전 원장이 말하는 것처럼 안보장사, 친북몰이를 하고 있다. 어, 저는 물론 어, 신문의 일면 기사가 그 스트레이트 기사가 이렇게 캠페인성으로 기사를 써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디까지나 팩트를 중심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팩트. 팩트는 신성한 겁니다. 따라서 여기서 팩트는 뭐냐? 박지원 국정원장이 그 해당 첩보를 삭제했느냐 안 했느냐, 이 간단한 겁니다. 삭제를 했느냐 안 했느냐.
서훈 전 국정원장에 대해서는 탈북 어민들에 대한 수사를 조기 강제 종료했느냐 안 했느냐. 어이, 우리가 봤을 때는 진짜 이 간단한 팩트 확인, 사실관계 확인 이거거든요. 그런데 일부 신문들은 초점을 정치 프레임으로 옮겨놓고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찬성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는 이제 서울중앙지검이 이 두 개의 사건을 수사를 시작했는데요. 어, 국정원장이 자신의 손으로 직접 삭제를 하고 종료를 시켰을 가능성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따라서 여기에는 반드시 실무 작업을 한 부하 직원이 있을 겁니다. 그 부하 직원도 서울중앙지검에 소환이 돼서 조사를 받게 될 것이고 재판이 벌어지게 되면 거기에 나와서 증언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주범과 종범의 관계가 되든지 주범과 참고인의 관계가 되든지 아무튼 지켜보면 될 일입니다. 그래서 사실이 뭐냐? 이것을 따져볼 일일 것입니다. 나는 한국 공무원입니다. 살려주세요. 라고 한 감청 내용을 삭제를 했느냐. 그리고 탈북어민들을 사흘 만에 수사를 강제 종료시켰느냐. 예 혹은 아니요. 이 부분을 파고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나온 반응을 보니까 아, 저 사람들이 뭔가 어, 캥기는 것이 있고 그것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이제 알 수 있게 해주는 말을 하던데요. 지금 이 칼끝이 문재인 대통령을 궁극적으로 겨냥한 것이 드러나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런 반응을 보였더군요. 그러니까 박지원이나 서훈, 그래 거기까지는 조사하려면 해봐. 그러나 그 조사가 문재인 대통령까지 옮아오게 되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기네들 생각에도 문재인 대통령이 총체적이고 마지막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고 있다 라는 생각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날, 바로 그날 그 사건이 벌어지는 그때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에게 아세안 회의에 참석해달라는 초청장을 보냈고, 그리고 그날 밤 유엔에서 종전선언에 관한 연설을 하고 김정은에게 또다시 손을 내민 그런 정황이 함께 벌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두 가지 사건의 그 총체적인 책임과 배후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 이런 논리적 귀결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도 여간 신경 쓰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거는 사실은 저는 정말 거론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문재인 정권 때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장이었던 세 사람, 남재준, 이병호, 이병기, 이 세 사람을 전원을 구속 수감시키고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게 하고, 그래서 일 년 육 개월에서 삼 년 징역형을 대법원에서 선고받았습니다. 그 내용은 뭐냐? 특활비, 뇌물죄. 국정원의 예산 중에 일부를 떼어서 청와대로 옮겨주는 그 앞정권에서 계속되어 온 어떤 관례에 따른 행동을 아니다. 이건 관례가 아니다. 이건 현행법 위반이다. 뇌물이야. 국정원장이 대통령한테 바치는 뇌물이야. 이렇게 덮어 씌워서 특활비 이전에 관한 것을 유죄로 판단을 해서 남재준, 이병호, 이병기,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장 세 명을 구속 수감하고 전원을, 전원을 징역형 유죄 판결에 때렸던 겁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뭐가 어쩌고 어째요? 정치적 보복이라고요? 안보장사를 한다고요? 염치가 있으면, 염치가 있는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이라면 그 말 차마 입 밖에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문재인 정권 때 박근혜 정부 시절에 국정원장 세 명이 모조리 당했으므로 그것에 대한 보복이라도 이제는 그런 차원에서라도 박지원과 서훈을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저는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또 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과 이것은 전혀 별개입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